여러분, 부업을 하고 소득을 늘려야 합니다. 보통의 직장인이라면 한 번쯤 내가 회사를 언제까지 다닐 수 있을까 생각해봤을 텐데요. 저 또한 그랬습니다. 저는 회사를 다닌 지 몇 년째지만 직급은 사원이고요. 월급은 200대입니다. 심지어 회사에서는 고용을 줄이고 있고 연봉이 해마다 조금씩 오르긴 하지만 실질적인 물가 상승률 대비 떨어집니다. 그러다 보니 아직 사원이지만 벌써부터 불안하더라고요. 내가 회사를 언제까지 다닐 수 있을까? 대기업도 망하는 세상인데 이 회사가 30년 뒤에는 100% 살아남을 수 있을까? 그래서 시작한 것이 회사 밖 부업입니다. 당연히 33M2도 하고 알바비 아끼려고 청소도 하고 스마트 스토어, 에어비앤비, 강의 제작, 인플루언서 계정 키우기 등 제가 할 수 있는 최대한 많은 것을 하고 있는데요. 몇 년째 하다 보니 이제는 어느 정도 안정적인 수익이 나기 시작하더라고요. 제가 부업을 강조하는 이유 첫 번째는 가처분 소득의 증가입니다. 가처분 소득이 뭔지 모르시는 분도 계시죠? 쉽게 말하면 내 통장으로 들어온 월급 중에서 차 떼고 포 떼고 결국 얼마가 남아 저축이 가능한가, 이걸 계산하는 건데요. 월급이 250만 원인 김사원이 있다고 가정을 해볼게요. 지방광역시에서 상경한 김사원은 어쩔 수 없이 서울 원룸을 구하게 됩니다. 아무리 발품을 팔아도 서울 원룸 월세가 최소 한 6, 70만 원 정도 하죠. 관리비까지 거의 100만 원 정도 나가고요. 엄마가 보내준 반찬으로 아껴보려고 하지만 식비 줄이기도 쉽지 않고 교통비, 보험, 경조사비, 쇼핑, 문화생활 이런 거 한 번이라도 하면 100만 원 정도는 우습게 나가요. 내가 사치를 하거나 차를 사거나 명품 산 게 아닌데도 말이죠. 그럼 월세 100만 원, 내 생활비 100만 원 해서 250만 원에서 200만 원이 나가면 가처분 소득은 약 50만 원 정도 됩니다. 그런데 옆자리에는 사실 회사 몰래 33M2 세채를 돌리고 있는 박사원이 있습니다. 33M2 세채로 한 200만 원이 남고요. 월급 250만 원에 33M2로 200만 원 더 벌면 총 450만 원 중에서 월세 관리비 100만 원, 그리고 생활비 총 100만 원 똑같이 쓴다고 가정을 하면요. 가처분 소득은 250만 원 정도 됩니다. 50만 원이었던 가처분 소득이 250만 원으로 5배나 증가하는 거예요. 같이 입사하고 동기지만 부업으로 인생의 방향이 매우 달라지고 있다는 거죠. 둘 다 똑같이 250만 원 벌고 부업으로 200만 원 더 벌었을 뿐인데 가처분 소득은 5배나 차이 나는 거죠. 김사원과 서사원이 버는 돈은 약 200만 원 차이가 나는데 200만 원이 작다면 작을 수 있는 돈이죠. 그걸로 인생이 바뀌지 않을 것 같으신가요? 인생이 바뀌려면 가처분 소득이 얼마인지 그리고 그것을 잘 굴리는지에 따라 100만 원, 200만 원 부업으로 더 버는 행위가 미래에 엄청난 차이를 가져올 거예요. 그게 바로 부업의 힘입니다. 이런 포인트에서 그냥 가난해질지 그래도 평범한 부자의 길로 들어설지 이것은 여러분들이 결정하는 거예요. 두 번째 이유는 사업자를 내보면 세상을 보는 눈이 달라집니다. 대부분의 사람들은 소비자로만 살았기 때문에 생산자의 삶에 대해서 생각해 본 적이 없을 거예요. 물건을 사는 데만 익숙하지 이 물건이 어떻게 유통되고 원가는 얼마고 광고비 얼마고 이런 걸 계산하는 사람은 잘 없잖아요. 그런데 제가 33M2를 시작하면서 사업자를 내보니까 내가 지금까지 알던 세상은 반쪽짜리구나 싶더라고요. 회사에서는 알아서 세금 떼고 월급이 들어오니까 뭐 세금에 대해서도 깊게 생각해보지도 않고요. 정책에 대해서도 관심이 없었던 것 같아요. 그런데 부업을 해보니까 아, 자영업자들이 이런 구조로 돈을 벌기 때문에 힘들구나 이런 것도 알게 되었고요. 어떻게 하면 SNS를 더 키워서 돈 버는 방법을 올바르게 전달할 수 있을까 이런 것도 고민을 하게 되고, 그 사이에서 내가 돈을 더 벌 수 있는 방법은 뭘까? 어떤 상품을 만들어 볼까? 33M2 게스트는 어떤 숙소를 원할까? 어디가 잘 팔릴까? 내 강의 수강생은 어떻게 만족시킬 수 있을까? 돈을 어떻게 벌도록 내가 도와줄 수 있을까? 그리고 뭐 다음 컨텐츠 내용은 무엇으로 할까? 편집은 어떻게 할까? 이런 걸 기획하다 보면은 하루가 정말 빨리 갑니다. 세 번째는 회사 일에 더 집중할 수 있다는 겁니다. 엥, 부업을 하는데 어떻게 회사에 더 집중을 해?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많을 텐데요. 보통 부업을 하면 막 어딘가 정신 팔려 있고 회사 일을 제대로 안 할 것 같으시죠? 하지만 실제로 부업을 해보면 회사 밖에서 돈 버는 것보다 회사 안에서 이것만 이렇게 해도 돈을 준다? 이건 정말 개꿀이다. 이런 생각을 하면서 회사 일이 정말 쉽게 느껴집니다. 예전에는 같은 일을 하면서도 왜 이렇게 나만 힘든 일을 줘? 아, 이거 너무한 거 아니야? 이런 식으로 많이 생각을 했었는데 지금 많은 일들을 밖에서 겪다 보니까 아, 왜 회사에서 이런 일로 마음 쓰고 내가 힘들어 했을까? 진급 누락을 당했다 뭐 이렇게 해도 뭐 그러려니 합니다. 나는 회사 밖에서 더 벌면 되거든요. 회사에 목매지 않게 됐다는 게 정말 큰 성장 같아요. 조급해하지 않으니까 반대로 일이 더 잘 풀리더라고요. 이미 저처럼 직업이 정해져서 길을 바꾸기도 어렵고 대기업은 꿈도 꾸지 못하는 평범한 사람들이 더 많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SNS에서는 다 대기업 다니고 다 돈 많고 잘 벌고 이러는 것 같지만 뭐 여러분 주변을 보세요. 그런 사람들이 많은가요? 그거는 특정인들만 그게 SNS에 부각될 뿐이죠. 이직을 하며 여러 곳을 다녀봐도 그게 그거라는 거 다 알고 계실 거예요. 연봉 5천만 원을 5,500만 원 정도 올리려고 막 신경 쓰고 적응하고 에너지 쓸 바에는 나에게 맞는 부업을 찾는 게 더 효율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부업은 잘 맞는 거 하나만 찾으면 내가 몰랐던 재능을 찾게 되고 그 상방을 뚫을 수 있어요. 저의 경우에는 부업을 하며 제가 발견한 재능이 SNS 계정 키우기 같아요. 저는 개인 SNS를 아예 하지 않거든요. 그래서 10년째 없었는데 막 게시물 올리는 거 이런 것도 잘 몰랐어요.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. 근데 개인 SNS도 못하는 사람이 이렇게 유튜브를 열고 인플루언서처럼 계정을 키울 수 있다? 3년 전만 해도 이런 게 저에게는 말도 안 되는 일이었거든요. 유튜브에서 이렇게 나대고 있는 거 알면은 회사 사람들이 진짜 놀랄 거예요. 그리고 안 믿을 것 같기도 하고 너무 이런 거 안 하게 생겨서요. 저는 회사 밖에서 다양한 시도를 하면서 안정적인 수익을 올리고 있습니다. 월급보다 많이 번 지는 꽤 됐는데요. 저와 11년 정도 차이 나는 과장님 월급 명세서를 몰래 <laughs> 본 적이 있어요. 그분이랑 저랑 약 150만 원 정도 월급이 차이 나더라고요. 저는 그 11년의 세월을 부업으로 훨씬 뛰어넘고 있죠. 그리고 젊을 때 좀 더 소득을 올릴 수 있으니까 확률적으로 보면 제가 더 부자가 될 확률이 높아지겠죠? 그렇게 생각을 한다면 11년의 세월을 내가 벌 수 있다면 부업을 안 할 이유가 있을까요? 물론 쉽게 돈 버는 일은 없습니다. 저도 매일 하기 싫은 일들을 해냅니다. 저의 미래를 바꾸고 싶어서요. 부업은 나이가 상관없거든요. 지금이라도 해볼까? 내가 할 수 있을까? 싶으신 분들은 3, 4년 오픈 방법에 대해 알려드릴 테니 댓글 참고해주세요.